이단교회에 빠지면 좀처럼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가족이나 친지 중에 이단교회에 빠진 이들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들을 그곳에서 데리고 나오려고 무진애를 써보았지만 무위로 끝나서 실망스러운 경험이 있을 거예요. 사실 이단교회에서 행해지는 가르침이 허접하고 비성경적이며 그들의 신앙 방식이나 전도 행태는 비난받아 마땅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단에 빠진 이들을 만나 설득해보거나 심지어 협박을 해보지만 고집을 피우고 말을 듣지 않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생각이 미혹의 영에 잡혀있기 때문이에요. 이단교회는 미혹의 영들이 세고 숫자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발을 들여놓으면 미혹의 영에게 마음과 생각이 잡히게 되어 어떤 말로 설득해도 씨가 먹히지 않는 이유예요. 그러므로 이단에 빠진 가족이나 친지가 있다면 말로 설득하기보다 기도의 내공을 쌓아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해방시켜야 해요. 영적 능력이 없이 인본적인 생각으로는 이단교회를 지배하는 악한 영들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